한 방에 입냄새를 없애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요즘은 다이어트도 템빨이라고 하는데 정말 정말 빠르게 진정 효과가 나타나더라고요. 그냥 갑자기 이거를 쓰면 개꿀 피부가 되어버려요. 속건도 느껴지지 않고 커버력 높고 밀착력 높고 지속력 높은 인생 촉촉 쿠션. 진짜 향기가 너무 좋고요. 저 이거 한 통 다 쓰고 두 통째 쓰는 거거든요. 구독자분에게 추천을 받은 제품인데 완전 인생템. 제발 이거 플리즈 한 번만 진짜 부탁이에요.
안녕 위니들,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지금 올리브영 빅세일 기간인데 다들 야무지게 쇼핑하고 계신가요? 제가 며칠 전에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참고해서 쇼핑하시면 굉장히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오늘도 제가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오늘 올리브영 추천템은 내돈내산 이건 몰랐지 특집입니다. 너무 뻔하지 않은 추천템인데 but 효과는 너무 좋아가지고 제 돈 재산으로 구매하고 만족하는 제품들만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바로 추천템 시작해볼게요. 바로 덴티스테 민트볼입니다. 제가 요즘에 진짜 빠진 제품이 바로 덴티스테의 민트볼인데, 요거는 한마디로 말해보자면 입냄새를 그냥 싹 없애주는 제품. 제가 방금 커피를 먹어서 이거를 먹고 시작을 하면은 굉장히 상쾌하게 <laughs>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첫 번째로 보여드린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이렇게 동그란 알약같이 생겼는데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입안이 텁텁할 때 씹어서 삼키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입안에 넣고 톡 씹으면은 이 볼이 터지거든요. 근데 터지면서 이 안에 있는 강력한 민트가 제 입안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이게 입 안에만 냄새를 없애주는 게 아니라 여기 안쪽 장기까지 이렇게 청소를 해가지고 입냄새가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제가 이 제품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썰이 있는데, 제가 친구들이랑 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그 고깃집에 마늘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고기랑 마늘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환상이어가지고 마늘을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 뒷일을 생각을 못한 거죠. 이제 계산을 하고 나오는데 입안에서 마늘 냄새가 진동을 해가지고 친구들끼리 얘들아 우리 이제 서로 말하지 말자, 마늘 냄새가 너무 날 것 같아 이랬는데 친구가 자기가 이게 있다고 이거 한번 먹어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먹었는데 진짜 입안이 완전 싹 상쾌해지면서 마늘 냄새도 안 나고요. 코도 뻥 뚫리면서 그냥 갑자기 민트 샤워를 한 것 같은 느낌이 확 들면서 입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아 이거 진짜 강력하구나 라는 걸 그때 깨달아가지고 구매를 해서 되게 되게 잘 먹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깔끔하게 한 방에 입냄새를 없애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또 빠르게 입냄새를 없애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메타그린 칼로리 컷 젤리입니다. 요즘에 또 핫한 게 혈당 관리 다이어트잖아요. 그래서 밥을 먹으면서 혈당이 너무 급격하게 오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애삽이라던가 아니면 채소를 먼저 먹어준다던가 이런 방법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은 식후 혈당을 낮춰주는 제품이에요. 식후 혈당을 낮춰준다는 것 자체가 이 음식을 먹었을 때 살이 안 찌게 해준다는 게 아니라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게 만들어서 살이 찌지 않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혈당을 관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먹어보기 시작한 거였는데 확실히 그냥 일반적으로 식단이랑 운동을 할 때보다 요거를 먹으면서 식단이랑 운동을 하면은 살이 좀 더 잘 빠져요. 요즘은 다이어트도 템빨이라고 하는데 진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살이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이런 거에 도움을 받는 것도 좋거든요. 요거는 밥을 먹기 전에 하루에 한 포씩 먹으면 되는 제품인데 젤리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챙겨 먹기가 되게 쉬워요. 그리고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정말 큰 이유는 맛있습니다. <laughs> 제가 리얼 잼민이 입맛이어가지고 영양제 중에서 맛없는 거 절대 안 먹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너무 맛있는 리치 맛? 그런 달콤한 맛이 나고 절대 거부감 드는 맛이 아니어가지고 꼬박꼬박 챙겨 먹고 있어요. 맛이 있다 보니까 그냥 간식 느낌으로 먹기도 좋고 요거를 먹으면 혈당 관리도 되면서 그리고 탄수화물까지 조금 흡수되는 걸 좀 막아주는 그런 똑똑한 제품이고 제가 먹어본 다이어트 관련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맛있고 또 가장 효과를 많이 본 제품이어가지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쿠로미에 집착하시는 분들은 이거 구매하면은 키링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완전 일석이조 아닌가요? 다음 제품은 팁토 네일 폴리쉬 사워 푸딩 컬러입니다. 제가 최근에 빠진 매니큐어 제품인데 저는 손톱이 엄청 얇고 약해가지고 네일 아트만 받으면은 여기가 좀 붉어지고 자극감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손톱도 잘 부러지고 이게 손톱이 여러 갈래로 막 나뉘어져가지고 네일 아트를 잘 못 받는데 요 매니큐어를 만나고 나서 네일 아트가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일단 이건 이름이 사워 푸딩인데 이름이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이렇게 펄이 콕콕 들어가 있는 약간 복숭아 푸딩 같은 컬러를 가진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손톱 위에 발라줬을 때 이 글리터들이 키치한 느낌을 내면서 너무 예쁘게 발려요. 근데 이게 또 핑크 컬러가 너무 진한 컬러가 아니어서 한 번 발랐을 때는 되게 여리여리한 컬러로 연출할 수가 있고 두 번이나 세 번 덧바르면 조금 존재감 있는 핑크 컬러를 나타낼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한 번만 발라도 글리터가 예쁘게 아주 키치하게 올라가 있다 보니까 네일 아트를 받은 것 같은 그런 기분 전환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매니큐어 같은 거 바르면 처음에 발랐을 땐 예쁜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벗겨져가지고 이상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니큐어도 잘 안 발랐던 건데 요거는 벗겨져도 엄청 자연스럽게 벗겨져요. 이게 벗겨져도 벗겨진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처음에 발랐을 때도 예쁘고 시간이 지나면서 매니큐어가 벗겨져도 되게 예쁜 제품이어가지고 요즘에 되게 잘 바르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처럼 손톱이 약해서 손톱을 잘 못 기르시는 분들이나 네일 아트를 잘 못 받으시는 분들은 요것만 발라도 네일 아트를 받은 것 같이 기분 전환을 할 수가 있고 너무너무 컬러가 예뻐가지고 봄, 여름에 이거 발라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 사워 푸딩 컬러가 진짜 대박입니다. 존예예요. 다음 제품은 마르시크 링클 리페어 팔자주름 패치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도 이 제품의 존재를 모르고 있었거든요. 얘도 또 썰이 있는데 제가 친구랑 호캉스를 갔는데 이제 친구들끼리 본인이 잘 쓰는 스킨케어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제 친구가 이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이거 진짜 효과 개쩐다면서 꼭 사용해보라는 거예요. 얘가 팔자주름 용도도 있고 미간 용도도 있는데 본인은 팔자주름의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다고 해가지고 제가 팔자주름을 따라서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사용했는데 진짜 진짜로 한 번 사용했는데 팔자주름이 옅어진 거예요. 물론 이 옅어진 팔자주름은 하루가 지나면 다시 돌아오긴 하거든요. 근데 얘를 꾸준하게 계속 써주잖아요. 그러면 그 돌아오는 주기가 조금 조금씩 늦어져요. 한 번 사용을 했을 때 즉각적으로 효과가 보이는 것도 너무너무 좋았는데 꾸준히 사용하니까 정말 점점 점점 팔자주름이 옅어지는 게 보여가지고 제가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거 사용 방법을 알려드려 보자면은 토너로 피부 결을 정돈해준 다음에 요거를 바로 붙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 잠을 잔 다음에 다음날 요거를 떼어내주시면 되는데 요거 붙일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유분감이 너무 많으면 안 붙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해준 다음에 그 부분을 좀 닦아내주고 나서 요거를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붙이고 잔 다음날 주름을 보면은 희미해진 주름을 볼 수가 있는데 요거는 처음에 사용할 때 너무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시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사용했다고 팔자주름이 완전히 없어지고 이런 건 아니에요. 안 사용하는 것보다 확실히 사용하는 게 좋으니까 저처럼 팔자주름이 고민이셨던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릴게요. 다음 제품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킨케어 제품들인데요. 마스크팩 먼저 보여드릴게요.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시카 쿨링 마스크입니다. 저는 하루 만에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마스크팩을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진정 마스크팩이 몇 개 있어요. 듀이트리 제품, 아비브 제품, 넘버즈인 제품 등등등 있는데 이번에 제가 또 새롭게 발견을 했습니다. 바로 셀퓨전씨의 마스크팩인데 이름부터 시카 쿨링, 진정을 너무 <laughs> 잘해줄 것 같지 않나요? 그 셀퓨전씨의 쿨링 패드 그게 되게 유명해가지고 저도 그걸 써봤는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 마스크팩이 더 좋아요. 이 마스크팩은 진짜 말 그대로 얼굴에 딱 붙였을 때 쿨링감이 장난 아니게 들어요. 그래서 피부의 열감을 정말 잘 내려주거든요. 우리가 피부의 열감을 무조건 내려줘야 되는 이유가 피부의 열감이 오르면 여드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근데 특히 여름에는 열이 잘 오르기 때문에 이 열감을 정말 잘 다스려줘야 되는데 이 마스크를 붙이니까 얼굴의 열감도 싹 이렇게 진정이 되면서 여기에 이 병풀 추출물이 얼굴을 싹 진정을 시켜줘가지고 정말 정말 빠르게 진정 효과가 나타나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피부가 확 뒤집어졌을 때 사용을 해봤는데 그냥 다음날 개꿀 피부가 <laughs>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나 또 찾았다. 또 하루 만에 진정 효과 미쳐버린 마스크팩 찾았다. 이래가지고 이것도 쟁여놓고 쓰고 있는 마스크팩입니다. 그리고 제가 마스크팩을 볼 때 원단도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 이거 원단이 되게 되게 부드럽고 피부에 착 붙어가지고 에센스를 온전히 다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툭 하면 열감이 잘 오르시는 분들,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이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빠르게 진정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제품은 브이티 리들샷 밸런스 마스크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브이티 리들샷 마스크인데 여러분들 브이티의 리들샷 세럼이 진짜 진짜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도 리들샷 세럼 너무 잘 쓰고 있는데 그건 너무 뻔해서 안 가지고 왔고 이번에 마스크팩을 가지고 왔거든요. 세럼은 아는데 이 마스크팩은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이 마스크팩이 진짜 물건이에요, 여러분. 이 마스크팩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여기 한쪽에는 리들샷 세럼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이 한쪽에는 마스크팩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쪽에 있는 리들샷 세럼을 피부에 먼저 발라준 다음에 그 위에 이 마스크팩을 해주면 되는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이걸 사용했을 때 아무래도 여기에 똑같이 리들샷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냥 수분 마스크팩 하나만 더해진 건데 뭐가 크게 다르겠어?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진짜로 리들샷을 한 칠 일 정도 쓴 것 같은 피부를 이거 한 번만 쓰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냥 갑자기 이거를 쓰면은 개꿀 피부가 되어버려요. 제가 정말 놀랐던 게 이 마스크팩을 하고 난 다음날 피부를 봤는데 피부가 너무 매끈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 이것 좀 괜찮은데 싶었는데 그 다음날 피부가 더 매끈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 날에는 와 잠시만, 이거 내 피부 맞아? 아니 내 피부가 이렇게 매끈했다고? 하면서 파운데이션을 바르는데 피부가 너무 매끈해서 기분이 좋은 거예요. 굉장히 좋은 스킨케어를 만났을 때 드는 쾌감이 싹 들면서 얘 진짜 물건이다, 세럼보다 마스크팩이다 싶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강추드리는 거거든요. 그냥 한 번에 피부 역전, 인생 역전할 수가 있는 그런 마스크팩입니다. 얘 진짜 너무 좋으니까 제 소원 진짜 딱 한 번만 써주세요. 다음 제품은 바이오힐보 프로바이오덤 콜라겐 리모델링 세럼입니다. 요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광고를 했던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laughs> 광고를 하고 제 돈을 주고 쟁여놨습니다. 아니, 그 정도로 진짜 너무 좋은 콜라겐 세럼인데요. 제가 원래 콜라겐 관련한 제품을 잘 안 썼어요. 왜냐면 제가 원래는 모공이 많이 고민이 아니기도 했고 콜라겐 제품 특유의 끈적거리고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너무 싫었거든요. 저는 유분감이 많은 제품만 쓰면 피부에 트러블이 올라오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런 콜라겐 제품, 안티에이징 제품 같은 걸 잘 안 썼는데 요거는 그냥 콜라겐 제품계의 신세계. 하나도 무겁지 않고 너무너무 촉촉한데 또 흡수가 빨라가지고 마무리감이 산뜻합니다. 제가 이거 처음에 사용했을 때 엥? 이게 콜라겐 세럼이라고? 수분 세럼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꾸준히 사용하니까 진짜 모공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모공이 원래 완전 도라르방이었는데 이거를 꾸준히 사용하니까 수분도 가득 채워주고 이 모공을 탄탄하게 약간 코어의 힘을 잡아줘서 그런지 모공이 잘 안 보여요. 우리가 여름이 되면 피부에 열감이 잘 올라서 평소보다 모공이 더 잘 늘어지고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꾸준히 사용하고 나서는 여름에 베이스 makeup을 해도 모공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진짜 입 아프게 추천을 하고 댕기는 콜라겐 세럼인데 이거 체험단 후기를 보면은 이거 사용하고 진짜 모공이 많이 나아졌다. 그리고 제가 느꼈던 것처럼 콜라겐 제품이지만 무겁고 답답하지 않고 여름에도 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분 세럼 느낌이어서 너무 마음에 드셨다. 이런 리뷰가 되게 많았을 정도로 여름에 사용하기가 너무 좋은 모공 세럼, 콜라겐 세럼입니다. 다음 제품은 바이비레디 시카페인 트러블 리셋 세럼입니다. 이 제품은 위니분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지겹도록 들어보셨을 제품인데 저를 이 영상으로 처음 보신 분들은 이 제품이 좀 낯설 거예요. 이 제품이 왜 이렇게 좋냐면 일단 제형이 너무 가볍지도 않고 너무 무겁지도 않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발라줬을 때 수분감은 많이 채워주면서 적당한 보습감을 채워줘서 피부에서 은은한 광이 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건조하지 않다는 점이 건성인 저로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진정 세럼이에요. 진정 세럼이다 보니 진정 효과가 너무너무 좋은데 그냥 일반적으로 진정이 좋은 수준이 아니라 진짜 another level. 그냥 이, 삼 일만 쓰면은 좁쌀 여드름이랑 여드름이 그냥 쏙 들어가요. 그래서 완전 매끈한 피부가 되고 이게 수분감이랑 보습감을 잘 채워주다 보니까 여드름은 쏙 들어가는데 피부에서 광이 촤르르하게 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그냥 완전 개꿀 피부를 만들어주는 세럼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건데 특히나 이 제품을 좋아하는 가장 큰 장점, 제가 스킨케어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진정 세럼을 사용해 왔었는데 진정 세럼 중에 피부 진정해주면서 이 여드름 흉터까지 없애주는 제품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여드름 흉터를 정말 정말 빠르게 없애줘요. 아무리 뭐 스크럽해도 잘 안 없어지던 게 이걸 한 사, 오일 소용있다고 완전 깔끔해진 거예요. 저는 이렇게까지 팔방 미인이 세럼은 처음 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출시되자마자 엄청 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 비레디라는 브랜드가 남자 스킨케어 브랜드, 남자 화장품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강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걸 잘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답답해. 제가 만든 것도 아닌데 이렇게 좋은 제품이 빛을 못 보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제발 이거 플리즈 한 번만 진짜 부탁이에요. 다음 제품은 넘버즈인 판토텐산 액티브 soothing 크림입니다. 다음 제품은 이번에 넘버즈인에서 새로 나온 일 번 크림인데 제가 기존의 넘버즈인 일 번 패드를 되게 되게 잘 썼거든요. 그래서 이번 제품도 얼마나 좋을지 하고 궁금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너무 괜찮아요. 제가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뭐냐면 저는 건성이지만 유분감이 많은 제품을 사용하면 피부에 트러블이 바로 올라오는 사람이어가지고 좀 가벼운 크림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여름에 사용하기가 좋은 soothing 크림 같은 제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촥촥하고 시원하게 soothing 크림처럼 피부에 부드럽게 발리는데 이게 또 너무 마냥 가볍지는 않아요. 피부에 정말 딱 필요한 보습감은 채워주면서 수분감을 왕창 채워주는 느낌? 제가 이걸 사용하고 두 가지 효과를 봤는데 일단 첫 번째는 뭔가 잘 안 짜질 것 같던 딱딱한 피지를 말랑하게 만들어줘서 잘 짜지게 만들어주고요. 두 번째는 엄청 거슬렸던 좁쌀 여드름이나 조금 크지 않은 여드름 같은 거 있죠. 그런 게 진짜 쏙 들어가요. 근데 또 수분감은 너무 잘 채워주다 보니까 요거를 바르고 다음날 아침에 피부를 보면은 이 수분광이 피부에 엄청 많이 돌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사용하는 크림이고 엄청 가벼운 제형이다 보니까 특히 여름에 사용하기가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유분감이 조금 민감하신 분들이나 가벼운 soothing 크림, 수분크림 찾으셨던 분들, 그리고 여드름도 잘 짜지지 않고 딱딱한 피지가 고민이셨던 분들이나 좁쌀 여드름이나 여드름이 고민이셨던 분들에게 여름 크림으로 강추드릴게요. 진짜 너무 괜찮은 진정 soothing 크림이에요. 여름에 쓰기가 너무 좋습니다. 다음부터는 이제 makeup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입니다. 이 제품이 너무 유명하고 뻔해서 안 가지고 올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한 번도 추천해드린 적이 없기도 하고 진짜 개 좋아요. 제가 완전 건성, 악건성 피부인데 촉촉한 쿠션을 여태까지 못 썼던 이유가 일단 촉촉한 쿠션들은 커버력이 조금 낮아요. 그리고 촉촉한 쿠션은 지속력이 안 좋아요. 그리고 또 촉촉한 쿠션은 밀착력도 안 좋아가지고 제가 보통 세미매트한 쿠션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요거는 촉촉한 쿠션임에도 불구하고 커버력 좋고요. 밀착력 너무너무 좋고요. 지속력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동안 사람들이 정샘물 정샘물 이래가지고 아니 그게 뭐가 그렇게 좋다고 하고 저도 써봤는데 진짜 정샘물 정샘물. 제가 이 쿠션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이 촉촉한 쿠션인데 요철 부각을 심각하게 해주지 않고 그냥 매끈한 피부처럼 만들어줘서 원래 피부가 좋은 사람처럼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진짜 막 발라도 너무 예쁘게 발려서 좀 바쁠 때 아침에 그냥 대충 두드리고 이렇게 딱 나갔는데 피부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하루 종일 거울만 봐. 그 정도로 피부 표현이 너무너무 예쁜 촉촉 쿠션인데 지속력이 좋아가지고 시간이 조금 오래 지나도 수정 화장이 필요 없는 정도. 아 정말 티엠아이긴 하지만 제가 지금 피부 화장도 정샘물 쿠션으로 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바르고 페스티벌을 다녀왔어요. 근데 그 페스티벌에서 점프 엄청 하고 땀나도록 놀았는데 수정 화장 한 번도 안 했는데 그냥 이 상태 그대로입니다. 건성분들, 악건성분들 속건조 느껴지지 않고 커버력 높고 밀착력 높고 지속력 높은 인생 촉촉 쿠션 찾고 싶다. 정샘물 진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써주세요. 이게 다 비싼 이유가 있고요. 저는 이거 다 쓰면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입니다. 다음 제품은 누즈 무스케어 치크 핑크 타퍼 컬러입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건 바로 블러셔인데 이 블러셔 제가 최근에 진짜 잘 쓰고 있는 블러셔거든요. 제가 요즘에 그 가루 타입 블러셔 말고 리퀴드 타입이나 젤리 타입 블러셔에 빠졌어요. 왜냐면 그런 블러셔 타입들이 지속력이 되게 오래 가가지고 아침에 발라도 저녁까지 블러셔가 계속 남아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리퀴드 치크를 되게 잘 골라야 되는데 리퀴드 치크 중에서 이렇게 바르면은 베이스가 다 벗겨지는 그런 제품이 있어요. 그런 건 이제 너무 수분감이 많아서 이 피부에 붙어있지도 않고 이 베이스를 다 벗겨내는 건데 어느 정도는 살짝 매트하면서 보습감이 느껴지는 제품을 사용하면은 베이스가 벗겨지지도 않고 진짜 예쁘게 발리거든요. 근데 이 누즈 무스케어 치크가 딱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여기 볼 쪽에 막 발라도 베이스가 절대 벗겨지지 않으면서 진짜 수채화 물든 듯이 너무 예쁘게 발려요. 그리고 처음에 발렸을 때 그 예쁜 피부 표현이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 색감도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블러셔 제품이에요. 제가 블러셔 집착녀여가지고 이것저것 블러셔 되게 많이 써봤는데 이 누즈의 무스케어 치크가 진짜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피부 표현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특히 이 핑크 타퍼 컬러 있잖아요. 요거는 봄웜라이신 제 구독자분에게 추천을 받은 제품인데 완전 인생템. 갑자기 얼굴이 맑아 보이고 생기가 확 도는 그런 핑크, coral, salmon, 살구 컬러? 자, 설명하기가 굉장히 애매한 컬러인데 봄웜라이신 분들, 특히 핑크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용해보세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다음 제품은 글린트 하이라이터 듀이문 컬러입니다. 저는 원래 하이라이터를 잘 안 썼어요. 왜냐면 하이라이터의 중요성을 잘 모르기도 했고 요사하게 하이라이터만 바르면 이 모공이 좀 잘 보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바르면 베이스가 벗겨지는 느낌도 들어가지고 하이라이터 잘 안 썼는데 이 제품은 베이스도 안 벗겨지고요. 모공 부각도 없고요. 그리고 너무너무 예쁘게 바세린광처럼 촤르르하게 올라와가지고 진짜 하이라이터 할 맛이 나는 제품이더라고요. 이 하이라이터는 정말 부드럽고 매끈하게 발리는 하이라이터인데 제가 보여드리는 듀이문 컬러는 약간 핑크 샴페인, 골드 샴페인 그 중간에 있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웜 톤 분들이 사용하기가 좋거든요. 근데 이 하이라이터를 얼굴에 얹어주면 전혀 과하지 않고 그냥 피부가 되게 건강한 것 같이 보이는 그런 광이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주로 코 끝부분이랑 눈 앞머리 부분, 그리고 볼 쪽, 그리고 턱 쪽에 바르는 편인데 특히 여기 볼 쪽에 바르잖아요. 그럼 웃었을 때 여기 광이 싹 차오르면서 너무너무 예쁜 피부가 되는 거예요. 저는 얼굴에 광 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피부 표현을 좀 촉촉하게 하면 머리카락이 이렇게 다 달라붙잖아요. 그게 불편해서 항상 피부를 보송하게 파우더 처리를 했었던 거였는데 요거를 이용해서 이쪽에 이렇게 광을 넣어주니까 굳이 촉촉하게 피부 표현을 안 해도 광이 나더라고요. 웃었을 때 이렇게 뽀용하게 빛나는 그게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런 저 자신에 취해가지고 계속 쓰게 되는 하이라이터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 친구가 이걸 애교살에 엄청 즐겨 바른다고 해서 저도 애교살에 한번 발라봤는데 정말 정말 쉬머한 펄이 너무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하이라이터로 활용하기도 좋고 그리고 애교살에 발라주기도 좋은 굉장히 만능 하이라이터이기 때문에 너무 추천드려요. 다음 제품은 투크 워터프루프 슬림 아이라이너입니다. 이 투크 아이라이너는 제가 최근 영상에서 진짜 진짜 많이 소개한 제품인데요. 그 정도로 아주 푹 빠졌다는 거겠죠? 제가 이 아이라이너를 진짜 진짜 좋아하고 많이 추천드리는 이유가 일단 굉장히 부드럽게 발려요. 그래서 이걸 그릴 때 눈가에 자극도 없고 한 번에 슉 잘 그려져서 좋아하는 건데 이 지속력이 진짜 좋습니다. 얘가 워터프루프 제품이라고 써져 있는데 워터프루프 제품 중에서 잘 지워지는 아이라이너 되게 많은데 얘는 진짜 안 지워져요. 제가 최근 들어서 이상하게 이렇게 한쪽 눈에만 눈물이 계속 흘러가지고 여기 눈화장이 맨날 지워지거든요. 근데 이걸로 삼각존에 이렇게 라인을 그려줬는데 이 라인만 안 지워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와 이거 미쳤다. 얘는 여름 makeup 필수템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주구장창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어떤 아이라이너로 그려도 좀 많이 번지더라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특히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웜티어, 쿨티어 이 컬러가 삼각존을 채우기가 너무 좋은 컬러예요. 이 삼각존 컬러는 너무 연해도 별로고 또 너무 진하면 인위적이고 이러니까 적당한 컬러를 찾기가 되게 어려운데 요거는 삼각존에 딱 그렸을 때 완전 여리여리하면서 삼각존을 확 채워주고 너무 과하지 않은데 또 존재감은 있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삼각존에 발라주기가 너무너무 좋고 앞트임할 때 쓰기도 너무너무 좋은 컬러이고 보통 파데프리 할 때는 연한 아이라이너 사용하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기에도 좋은 컬러여가지고 웜티어, 쿨티어를 진짜 추천드립니다. 저 진짜 최근에 이거 너무 많이 추천하고 맨날 웜티어, 쿨티어 이래가지고 얘는 이제 그냥 든티어라고 <laughs> 불러도 될 정도예요. 다음 제품은 리얼 테크닉스 세팅 브러쉬입니다. 다음은 브러쉬인데 제가 잘 쓰는 브러쉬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 브러쉬들은 다 예전에 올리브영 추천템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요거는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이 블러셔 브러쉬는 제가 사용을 할 때마다 언니 블러셔 브러쉬 뭐예요? 라는 질문이 아주 폭발하는 그런 브러쉬거든요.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한 엄지손가락 정도? 근데 제가 이걸 왜 추천드리냐면 제가 최근에 makeup 컨설팅을 받으면서 이 블러셔가 코 아래로 내려가면 얼굴이 더 길어 보이고 인중이 더 길어 보인다는 진단 결과를 받았어요. 그래서 오케이, 더 이상 블러셔가 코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이 좁은 영역에 블러셔 브러쉬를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예전부터 잘 쓰던 작은 블러셔 브러쉬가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도 되게 잘 썼던 제품인데 요즘 들어서 더욱더 잘 쓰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건데요. 요거는 진짜 브러쉬가 작다 보니까 본인이 원하는 부분에 진짜 국소 부위에 블러셔를 바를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얘가 동그랗게 나와 있어가지고 블러셔를 얹어줄 때 발색이 되게 확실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베이스 블러셔를 깔아준 다음에 포인트 컬러를 얘로 발라주기도 되게 좋고요. 뭐 아니면 얘를 그냥 파우더 브러쉬로 사용을 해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부분에만 여기 이렇게 코 밑에 이렇게 터치해줘도 좋은 되게 만능 브러쉬입니다. 진짜 몇 년째 사용을 하고 있는 블러셔 집착녀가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 블러셔 브러쉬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특히 중안부 기신 분들은 꼭 이거 구매해서 이걸로 블러셔 바르세요. 이 코 아래로 내려갈 일도 없고 진짜 개꿀입니다. 다음 제품은 이제 향기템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 제품은 향기가 너무 좋은 헤어템, 바로 미장센 살롱텐 프로페셔널 시카프로틴 트리트먼트입니다. 제가 예전 예전에 미장센의 살롱텐 라인을 추천드린 적이 있어요. 그게 향기도 진짜 좋고 머릿결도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게 완전 아예 리뉴얼이 되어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호라, 이번에는 또 얼마나 향기가 좋고 머릿결을 부드럽게 해주는지 보자 해서 사용을 했는데 진짜 향기가 너무 좋고요. 머릿결도 진짜 진짜 부드럽게 만들어줘가지고 저 이거 한 통 다 쓰고 두 통째 쓰는 거거든요. 일단 이 제품은 머리를 샴푸로 감은 다음에 물기를 살짝 제거하고 요거를 바르고 난 다음에 살짝 있다가 헹궈내주는 그런 보통의 트리트먼트 제품인데요. 요거를 머리에 발랐다가 씻어내주고 말리면은 머리카락이 진짜 부들부들해지거든요. 엄청 포숑포숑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악성 곱슬인 제가 되게 만족했던 트리트먼트 제품인데 이게 향기가 미쳤어요. 아, 이 향기를 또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면 되게 기분 좋은 아카시아 향 플러스 비누향 플러스 약간의 플로럴 향기? 제가 느꼈을 땐 바이레도의 라튤립이 떠오르는 그런 향기인데 이게 향기도 좋지만 향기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얘로 머리를 감고 나오면은 그 향기가 머리에 착 붙어가지고 되게 오랜 시간 동안 향기를 유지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머리에 쓰는 제품은 머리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건 기본이고 향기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의 그 깐깐한 기준에 아주 딱 맞는 머릿결을 정말 부드럽게 만들어주는데 향기도 좋고 향기 지속력도 좋은 그런 트리트먼트 제품이어가지고 트리트먼트 인생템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마지막 제품은 센녹 퍼퓸솝 클린솝입니다. 제가 이 센녹이라는 브랜드는 어떻게 알게 되었냐면 이렇게 더현대를 지나가다가 되게 좋은 향기가 나가지고 어 이거 뭐지? 하고 들어가서 향수 향기를 맡았는데 그 브랜드가 센녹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올리브영에 입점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도 향기를 맡아봤는데 이 퍼퓸솝, 클린솝 이 향기가 처음에 되게 뻔한 것 같은 비누향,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길래 별로네 하고 그냥 올리브영 매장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 점점 향기가 바뀌기 시작하더니 살짝 우디한 향기? 그 남자분들 스킨케어 향기가 이렇게 살짝씩 올라오면서 제가 처음 맡아보는 향기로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잠깐만 이거 향기가 너무 좋은데? 하면서 바로 구매했어요. 우리가 보통 클린솝이라고 하면 되게 뻔한 향기를 떠오르게 되잖아요. 뭐 도브 비누 향기, 깨끗한 향기. 근데 이게 진짜 처음 뿌렸을 때는 그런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 향기가 더더 깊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일차원적인 깨끗한 향기도 아니고 어디서 많이 맡아본 것 같은 그런 비누 향기도 아니에요. 엄청 시원한 남자 스킨 향기가 나면서 갑자기 좀 부드러운 우디향기도 들어오면서 비누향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진짜 오묘한 비누향이 완성이 되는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깨끗한 향기이지만 엄청 트렌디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향수 향기여가지고 요즘에 이거 엄청 잘 뿌리고 있습니다. 여름에 뿌렸을 때도 전혀 무거운 향기가 아니어가지고 그냥 사계절 내내 추천드리고 싶은 향수이고요. 약간 뉴진스의 버블검이 딱 떠오르는 그런 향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내돈내산 재구매 의사가 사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올리브영 추천템 열여섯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최대한 너무 뻔하지 않은 제품들이면서 효과가 강력한 제품력이 좋은 제품들로만 가져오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남은 올리브영 세일 기간 동안 야무지게 쇼핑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